오직 두 발의 힘으로 세상을 달리는 남자. 자전거를 즐기다가 스릴 넘치는 각종 라이딩 대회에 출전하고 그것도 모자라 자전거의 매력에 푹 빠져 자전거를 생업으로 하는 열정적인 한인 청춘이 있다. 동양인이자 한국인으로 미국 자전거 시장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강원용 씨의 자전거를 향한 열정을 찾아가 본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 이름은 강원용, 그리고 미국 이름은 케빈 강이라고 하고요. 지금 자전거 브랜드 엔진 일레븐하고 매브릭 사이클스의 지금 대표입니다. 이 공간 이름은 매브릭 사이클스고요. 저희가 이제 엔진 일레븐이란 자전거하고 매브릭 두 가지 브랜드를 하는데 여기 샵은 이제 매브릭 자전거 샵으로 이 이름을 정했고요. 두 브랜드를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자전거를 타시는 분도 괜찮고 안 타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편하게 앉아서 뭐 커피 한잔 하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됐습니다. 좀 좋은 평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 개인 취향도 있고 사람마다 다 틀린 의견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일반 자전거 샵 같지 않아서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게 왔을 때 뭔가 이렇게 자전거로 꽉 찬 느낌이 아니라 공간도 있고 좀 처음 보는 컨셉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I found out through a friend of mine who was riding, came by, found your location, and he was here a few days ago, and I decided to come through, check it out. And it looks, it's nice. I like it very much.
제가 예전부터 이제 아, 먼 훗날 내가 자전거 샵을 하면 요렇게 하고 싶다 한 게 지금 딱 이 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무엇보다도 여기 있는 가구들을 다 직접 만들었거든요. 저랑 또 여기 샵을 같이 하는 형이 있는데 그 형이랑 둘이서 하나하나 다 사서 톱으로 자르고 바르고 칠해서 여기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셔갖고 와, 이거 멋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뿌듯하죠. 미국에서 동양인으로 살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런 걸 했을 때 또 외국 사람 손님들이 많이 올지 아니면 또 아는 한국 분들이나 그냥 동양 사람들이 많이 올지 했는데 여기 지금 사는 이, 이쪽 지역이 또 그렇고 외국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고 대부분이 거의 어, non-Asian이거든요. 대부분이 외국 손님들인데 한 번도 조금 불쾌했다거나 불편했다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심지어 뭐 이쪽에 또 동양인이 비즈니스 하는 걸 봐서 좋다고 하는 손님도 있었고요.
What color is it?
Uh, this is like just a light
원용 씨는 가게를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디스플레이에 엄청난 공을 들였다. 매장에 자전거로만 가득 메워져 있는 일반적 숍들과는 달리 유니크하게 정돈된 모습에 향긋한 커피향까지 더해지면서 새로운 트렌드를 추구하는 사이클리스트들에게 입소문도 제법 났다.
little humor.
I think Kevin's done a great job at building a community here in Los Angeles. Uh, there's so many cyclists in this area, and you know, we finally have a place here at Maverick Cycles to call home. You know, Kevin's so inviting. He just lets anybody hang out, have a sip of coffee, talk bikes. His bike knowledge is just, you know, unlike anybody I've seen before. And you know, he's just really one of the coolest peoples to ever ride a, a bike, yeah.
캘리포니아 쪽에 저- 자전거 인구가 굉장히 많고 특히 또 엘에이 쪽에는 정말 막 힙하고 막 멋진 자전거 샵, 커피숍이 많은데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뭐 백인이나 non-Asian 위주로 이렇게 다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가게를 오픈할 때 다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주류 사회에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동양인이 하는 샵인데 외국 사람들이 하는 그런 멋진 샵에 전혀 뒤지지 않는, 엘에이에서 정말 잘 나가는 샵들에게 전혀 뒤지지 않는, 그게 제 큰 목표이기도 합니다. 제가 자전거에 푹 빠져들게 된 이제 가장 큰 이유가 고정기어라고 single speed라는 이제 장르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fixed gear라고 부르거든요. 이 자전거가 굉장히 역사가 굉장히 재밌는 자전거인데 이 자전거의 원래 용도는 경기용으로 나온 자전거거든요. 이게 이제 뉴욕에서 자전거로 바이크 메신저들이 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서 이게 문화가 어 많이 바뀌어서 패션처럼 바뀌었어요. 굉장히 멋있는 자전거들이 많아서 처음엔 저는 이제 디자인이 너무 멋져서 그래서 그냥 이제 멋으로 타려고 시작을 했다가 점점 타면 탈수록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자전거가 단순히 그냥 두 발 굴리면은 굴러가는 이런 자전거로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니까 이거는 거의 사람이 발명해낸 이 최고의 그 두 바퀴 달린 그 운송수단? 네, 그렇게 해서 정말 더 깊게 빠져들었습니다.
자전거 비즈니스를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 그리고 저에게 굉장히 많이 힘이 되는 부분이 자전거를 타면서 굉장히 많은 여행을 했어요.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동남아시아도 가고 미국이나 또 일본도 가서 대회에 많이 참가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를 하고 그 문화에, 그 나라에 대한 그 자전거, 틀린 자전거 문화 같은 걸 배우면서 그런 게 너무 많이 도움이 되고, 이제 그런 걸 또 기초 바탕으로 해서 자전거 디자인하는데 더 이제 접목을 시키게 되고, 이 샵 오픈하기 일주일 전에 갔던 Rock Cobbler라는 대회인데요. 미국에서 굉장히 큰 대회 중에 하나이거든요. 캘리포니아에서 열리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원용 씨를 자전거 덕후로 만들었던 수많은 자전거 대회들 덕에 원용 씨는 수준급 자전거 실력으로 아마추어 선수로도 활약하며 미국 내 크고 작은 대회에 참가하고 있다.
이 대회는 처음 나와봐요. 저 같이 있는 저 teammate가 작년에 자기 소셜미디어에 올렸는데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같이 타보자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디자인한 자전거고요. 매브릭 산토스라고.
캘리포니아 베이커스필드에서 열린 락 카블러 대회는 사이클리스트들에게 무척 인기 높은 대회이다. 험한 코스 때문에 꽤 힘든 라이드로 유명하며 그래서 더욱 도전자가 많기도 하다. 거칠고 가파른 흙길 따위는 문제 없다는 이들 사이에서 원용 씨가 달린다. 이날 원용 씨의 목표는 정해진 시간 안에 완주하는 것. 오랜만에 참여해서 힘들지만 마음은 설레기만 하다.
와우. 끝나지 않네 이거. Never ending 흙 ride. 아, 여기로 올라가라고요. 제가 이- 이벤트 되게 많이 나가봤는데 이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올라가겠습니다.
스릴 넘치는 큰 대회일수록 참여하는 동양인이 거의 없기에 원용 씨의 목표는 항상 끝까지 당당하게 완주하는 것이다. 자전거 대회는 힘겨운 레이스를 오롯이 혼자서 도전하고 이겨내야 하는 경기다.
이거 어떻게?
험한 길을 혼자 힘으로 달리고 두려움을 극복하며 얻게 되는 가치가 무엇보다 크다는 것을 알기에 선수들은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That's Kevin Kang.
You got it, bro.
Oh, this is way crazier than I thought.
It's a gnarly, it's a gnarly road.
Yeah. Oh, this one is tough.
Yeah, yeah.
마지막 한 십오 마일 정도 남겨놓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계속 막 오르막길에 이게 그 일반 자전거처럼 그냥 오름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막 바위나 돌도 피하고 흙 파인데도 안 넘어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일단은 안 다치고 무, 무사히 완주해서 엄청 만족해요.
제가 한국인으로서 이런 미국 사회에 도전하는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더 그런 대회를 자꾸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처음 가보는 코스 같은 경우는 어, 그런 코스를 달리면서 제가 이제 몸으로 직접 느끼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자전거에서 아, 이렇게 어려운 부분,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바위가 많은 부분을 달린다든지 너무 좁은 부분에서 컨트롤을 더 필요로 하는 부분에서는 아, 자전거의 geometry를 이렇게 살짝 바꿔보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그런 제품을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 Morning, guys. Hello. Hey, how's it going? Uh,
원용 씨의 공간은 이제 자전거 동호회들의 아지트이자 두 바퀴의 쉼터가 되었다. 라이더들의 편의를 위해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자리하길 바랐던 마음은 자전거와 카페가 결합된 매장으로 탄생했고 사장이 내려주는 커피 맛이 일품이라는 소문에 찾는 이도 많아졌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자전거 관련 이런 걸 봤을 때 와, 저거 좀 기발한 아이디어인데, 와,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런 거 할 때 되게 굉장히 뿌듯하고 이제 좋거든요. 근데 지금 주류 사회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널려 있어요. 많이 볼 수 있는데 이 동양인이 하는, 특히 한국 분들이 하는 이게 비즈니스는 좀 찾기 힘들거든요. 특히 자전거 사이클링 비즈니스 쪽은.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좀 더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서 어, 사람들에게 동양인이 운영하는 사이클링 비즈니스 브랜드이고 샵인데 굉장히 독특하고 되게 멋있는 샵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게 예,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창의적인 부분 그런 거에 더 이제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노력을 하고, 하고 있는데요.
제가 디자인이 전공이고 그리고 자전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잘 접목이 돼서 자전거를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프레임에 대한 그 그냥 색깔 이런 거 말고도 이런 geometry 같은 것도 제가 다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역삼각형을 생각하시는데, 거기서 이제 자세히 더 들어가면은 자전거마다 다 용도가 있고, 경기를 하시는 분들은 좀 더 aggressive한, 좀 공격적인 디, 디자인이 나와야지 더 빨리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생활차 같이 일반 분들이 타시기 편한 자전거들은 또 이제 편안한 자세가 나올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해서 비슷해 보이지만은 어, 굉장히 많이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자전거 프레임 디자인에 있어서.
자전거 타는 것을 즐기며 내가 직접 디자인한 자전거를 판매까지 하는 것은 날마다 신선한 작업이 된다. 늘 새로운 디자인을 추구하기 때문에 길을 걷다가 독특한 자전거만 보아도 디자인 하나하나 눈에 담는 것은 기본이고 사진도 꼼꼼하게 찍어둔다.
What is this like? Carbon?
Yeah. You see the, you see the name?
Canyon bike? No, that's your name?
That's my name.
D.
Deo Asuncion.
Dale. 원래 이 브랜드에서는 이런 색깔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바- 물어봤는데 custom paint라네. 자기 이름까지 새겨가지고 여기다가.
원래 저는 어, 미국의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러 왔다가 또 뭐 자동차 디자인을 공부를 했다가 어, 결국에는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을 하게 돼서 어, 광고 디자인, 광고 회사를 좀 오래 다니다가 지금은 이제 자전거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자전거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는데 자전거를 열심히 타다가 또 이런 자전거를 타는 여러 지인분들을 만나다가 지금 같이 하시는 한국에 계신 분께서 이제 저한테 어, 그 동업 제의가 와서 어, 자전거 디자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디자인할 때 재밌어요. 항상 디자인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고 아이디어 내는 걸 좋아하는데, 어떤 제가 디자인을 해서 결과물이 나왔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을 때, 그때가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제가 디자인한 자전거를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또 우연한 장소에서 타고 다니는 걸 봤을 때 굉장히 감격스럽죠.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면 대부분이 어, 멋진 자전거를 대, 모든 사람들이 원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디자인하기 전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전에 누가 한 적이 없는지를 먼저 알아보고요. 만에 하나 누군가가 이런 비슷한 디자인을 했었다 그러면은 이제 피해가죠. 그래서 또 다른 아이디어를 내보고 그래서 나온 제품들이 지금 이제 엔진 일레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엔진 일레븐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그 quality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써서 어 엔진 일레븐 자전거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어 중상급 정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디자인이든지 이런 그 geometry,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다 다른 브랜드와의 또 차별화, 큰 차별화가 된 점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또 한 자전거만 타는 사람들이 아니고 저도 그렇고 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어, 다른 종류의 자전거들을 다 타면서 배웠기 때문에 그 노하우로 여러 종류의 다양한 어, 어, 자전거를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희 자전거 중에서 어, touring 자전거라고 있는데요. Adventure bike라고도 불리고 자전거 여행을 할 때 이제 많이 쓰이는 자전거인데요. 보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 구멍이나 뭐 물통, 자전거에 다는 물통의 위치라든지 물통을 하나 더 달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어, geometry상 어떤 각도 조정 같은 걸 통해서 장거리를 달릴 때 좀 어, 편안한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반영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희 브랜드가 또 다른 브랜드와의 차별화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Can I uh, show you guys real quick? The uh, this is our new frame. You can have a canty brakes here, front and rear. Uh, this is the cog is a twenty-two. Uh, this one is a tan color, and uh, we have another color on the uh, the top.
Made a little more on eBay.
Oh, really?
Yeah.
내가 직접 타면서 불편했던 점을 보완하고 새롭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고객들에게도 만족도 높은 자전거를 선보일 수 있다는 것이 원용 씨에게는 가장 큰 경쟁력이 되고 있다.
초창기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제가 직접 세일즈도 하고 판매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광고 홍보 다 맡아서 했었는데 많이 힘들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노력한 그 결과에 비해서는 정말 판매가 너무 저조해서. 근데 희망을 놓지 않고 계속 열심히 이제 좋은 미래를 꿈꾸면서 계속 노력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회사는 다니면서 또 이 자전거 비즈니스도 계속 운영을 해왔거든요. 근데 계속 두 가지를 같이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팬데믹이 터지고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아, 지금 또 자전거 시장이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어, 나이도 이제 됐는데 한번 <laughs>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결심을 하고 이제 자전거 샵을 오픈하게 됐죠. 모든 일을 진행해서 지금까지 오는데 제 제일 고맙다고 펴, 이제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네, 제 와이프한테 이제 고맙다고. 그 제가 자전거를 시작해가지고 정말 많이 싸웠거든요. 그 그동안 막 정말 막 심각할 정도로 많이 다투고 반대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던 와이프가 이제 지금은 제일 많이 최고로 서포트해주는 사람이 되어서, 근데 제가 이렇게 또 막 말을 좀 이렇게 아, 막 표현하는 성격이 아니어서 얘기를 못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다고 지금까지 그러고 어, 누구보다도 고생 많이 한 거 알고 앞으로 제가 어, 거기에 보답하도록 정말 잘 어, 할게.
한 십이 년 전에 저희 남편이 한번 자전거 사업을 하겠다고 준비 없이 뛰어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완전히 폭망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너무 너무너무 싫었어요. 자전거 자체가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정말 엄청 싸우고 맨날 자전거 때문에 진짜 이혼, 이혼할 것 같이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정말 한 십이 년 동안 정말 꾸준히 이 자전거 일에만 매달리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이제 하다가 보면은 이 사람이 이제 좀 그만하겠지, 포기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너무 미친 듯이 뛰어들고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는, 이제는 십이 년이 지났으니까 허락을 하게 됐죠. 전에는 그 회사를 다니니까 그냥 뭐 스트레스도 풀 데도 없고 그러면서 저한테 <laughs> 스트레스를 풀고 집에 와서는 되게 무기력하게 그랬는데 자전거를 타면서 또 자전거 사업을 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사람이 되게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옆에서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저도 좋고 애들도 좋고 다 뭐 좋아진 것 같아요.
마냥 즐겁기만 했던 취미가 업이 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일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 즐거운 꿈을 현실화시키려면 무엇보다 용기와 흔들림 없는 끈기가 필요하다. 원용 씨 역시 작은 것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아끼지 않았던 열정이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동력으로 작용했고 스스로 행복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덕후 인생을 살게 된 것이다.
일주일에 한 두 번, 많으면 세 번씩도 오는데 여기 오면은 좀 잡생각도 많이 사라지고 또 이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래서 예, 제일 자주 오는 곳이고 제일 좋아, 좋아하는 곳이에요. 고민이 되게 많으면은 막 일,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잠도 안 오고 그러는데 근데 여기 와서 앉아가지고 그냥 파도 소리 들으면서 있으면은 좀 생각이 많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도 좀 많이 평안해지고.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어서 와이프는 모든 와이프들이 그랬지만 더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지만 아, 저는 자신이 있었어요. 이제 아, 나는 할 때가 됐다. 지금까지 제가 자전거를 타오면서 그냥 타온 것만 뿐만 아니라 자전거를 너무나 좋아해서 그동안 정말 너무나 많은 거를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원동력으로 저의 그 자전거에 대한 열정과 함께 하면은 뭘 해도 성공을 하겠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그리고 저를 이제 서포트 해주는 많은 분들의 그 응원, 정말 친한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는 진짜 자전거 쪽을 가면은 크게 성공할 수 있겠다. 그런 말들이 되게 힘이 되어줘서 고민 끝에 이제 이쪽으로 가도록 결정을 하게 됐죠. 어, 구체적인 계획이라면 일단 저희가 만드는 그 디자인하는 자전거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크게 널리 어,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탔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냥 많이 타는 게 아니고 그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더 건강해지고 인생을 즐겼으면 한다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어, 주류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자전거 회사로 해서 전 세계에 이제 널리 알려지는 게 제 목표입니다.
라이딩을 즐길 줄 아는 사람에게 도전은 어쩌면 가장 익숙한 일일 것이다. 주류 사회를 향한 원용 씨의 새로운 페달링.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그의 행보에 뜨거운 응원을 보낸다.
어, 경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는데 이제 앞으로 꽃길만 <laughs> 걷게 해줄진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남은 평생 행복하게 살아보자. 음, 사랑해.